먼저 살아계신 우리 주님 그리고 에벤에셀 주님께 이 시를 바칩니다. 주님의 속사랑 보배교회, 기쁨과 설렘으로 달려가는 우리 교회, 소중함이 숨죽이고 반짝이는 정겨움은 끝없는 거역과 불복, 모세 놋뱀 만드셨다. 8년간의 가을 하늘 그 노을빛이 아름답다. 12분의 귀한 장로님, 그 귀한 소망이 이룬 사랑, 견고한 주님의 망대, 복음의 파수꾼이여라. 한없는 용서, 소망, 은혜의 축복 통로, 넘치도록 되살아나는 우리 삶의 모퉁이에서 이 아침 사랑의 주님께 감사 찬양 부릅니다. 코로나19 공포심 가득한 요단강 골짝 같은 예상치 못한 소용돌이에서 우리를 구하시리. 가없는 주님의 속사랑 보배교회 우뚝 서리라. 우리 모두 두 손 모아 주님께 기도합니다. 생명의 빛 8주년 역사 부디 지경을 넓히소서. 부족함 서로 채우며 십자가 보혈 선포하리라. 감사합니다.